자, 우리 워크북 문제를 좀 풀어드릴게요. 자, 일단 선생님이 음, as 돼 있는 거를 if로 바꾸는, 즉 현재 상황을 가정의 상황으로, 현재 상황을 가정의 상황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 일단 일 번, 이 번을 두 개를 좀 풀어드리고요. 일 번, 이 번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동사의 밑줄 치는 게 편하겠죠? 어, 동사의 먼저 밑줄, isn't. 그 다음에 모른다, don't know. 자, 일단 이만 할게요. 자, 그녀는 실제로 오피스 없대요. 그러면 가정 어떻게 돼? 있다면이 되겠지. 있다면. 그래서 여기가 she. 그쵸? 네. 있다면이니까 현재형이 과거형 were. 여기까지 됐어요. 음, 뒤에 볼게요. 없어서 만나지 못했대요. 그럼 어떻게? 만날 수 있었을 텐데. 긍정으로 바뀌죠? 네. 자, could meet. 이해됐죠? 오케이? 음. 자, 두 번째. 주소를 모른대. 그 여자의 주소를 모른대. 그럼 만약에로 바꿔볼게. 자, if로. 안다면으로 해야 되니까 뭐예요? K N E W. 됐죠? 안다면 실제로 못 썼거든요, 편지를. 쓸 수 있었을 텐데. 그럼 어떻게 될까? 긍정으로 바뀌겠지? Could 원형으로 write 이렇게 이해됐죠? 음. 동사 밑줄을 미리 쳐놓으면 좀 편할 수 있다. 음. Stop 하시고 여러분들이 몇 번을 좀 풀어보시면 되냐면 음, 사 번하고 육 번을 어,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사 번, 육 번 풀어보세요. Stop, let's go. 자, 이번에는 그 쌤이 이제 반대로 if로 이미 돼 있는 것을 어, 자, if로 이미 돼 있는 것을 다시 어, 현재형으로 바꿔볼게요. 자, 잘 보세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자, 밑줄 치겠습니다. 일단 시간이 있다면 도와줄 수 있어, 있을 텐데. 자, 그럼 실제로 시간이 있어 없어? 실제로는 없죠. 어, 그러면은 have time이야, don't have time이야? Bravo. I don't have time이지. I don't have time. 자, 여기 어, 그 다음에 어, 여기 이미 해놨네. 그치? 그래서 실제 못 도와준다고요. 즉 as로 시작하고 있는 현재를 말하는 거냐, if로 시작하는 가정법 과거로 말하고 있는 거냐, 이걸 잘 구분하시면 어, don't가 될지 이제 뭐 현재형이 될지 과거형이 될지가 구분할 수 있다. 하나 더 해볼게요. 동사 밑줄 치겠습니다. Were could meet. 자, 삼촌이 사무실에 있다면 실제 있어 없어? 없잖아. 그래서 my uncle이, 그치?
자, 실제 지금 없는 거니까 was, 아, isn't구나. isn't 어, in the office. 없기 때문에 어, 여긴 이미 했네요. 만날 수 없다. 이렇게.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음. 자, 여러분들이 그러면 자, if로 되어 있는 것을 음, 다시 as로 바꾸는 작업을 실제 해보겠습니다. 자, 볼까요? 몇 번을 풀어보면 되냐면요. 음, if로 되어 있는 거 몇 번이냐? 십 번하고 음, 왜 이렇게 없냐? 십 번만 풀어보세요. 십 번만. 딱히 없네, 많이. 예. 십 번만 풀어보시겠습니다. Stop, let's go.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내가 어른이라면 일단 동사를 과거형으로 무조건 해야 되겠지. 자, 반드시 뭘 기억한다? 그치, 이거. If 과거형 쓰고 어, could 원형 쓴다. 꼭 기억하라. 음, 자, 정답 불러드릴게요. 보세요. 네가 어른이라면 you are이야, you were이야. 그렇지. You were an adult. 자, can이야, could야. 그렇지. You could do it. 이렇게. 다음 갈게요. 피터가 그녀의 전화번호를 안다면 실제로 알아볼라 모르죠. 가정법 한 거지. 자, 피터가 knew, 그래서 knew예요. If knew. If Peter knew her phone number, will이야, will이야, would야. 그치, would지. He would call her. 됐죠? 자, 쌤이 조금 준다면, 그치. 요거를 이제 give가 아니라 gave로 해야 되겠지. If gave. 행복할 텐데니까 will be happy야, would be happy야. Would be happy. 자, 숙제가 없다면 don't have야, didn't have야. 그렇지. 가정이니까 didn't have. 보러 갈 수 있었을 텐데 can go to movie야, could야. 그렇지. could가 되겠죠. 네, 참고하셔서 삼 번, 사 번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Stop. Let's go. 자, 우리 이제 객관식으로 좀 넘어갈게요. 객관식. 자, 객관식은 음, 자, 여기 좀 준비해 주세요. 자, 준비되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실제로 있다면 네, 가정하는 거죠. 네, 가정법 뭡니까? 네, 이거죠. was는 이번에 그냥 쓰지 않고 were로 통합한다.
그죠? 음. 도와줄 텐데. 그래서 would가 would 원형. 네, 정답은 삼 번. 안다면 하고 싶어. 실제로 모르는데. 음, 그래서 과거형 쓰죠. 몇 번? 일 번, 사 번 되겠죠? 뒤에 쓸 텐데 would write, have pp write 이런 거 쓰면 돼, 안 돼? 안 돼. 이번에 배운 게 아니잖아. 그치? 배운 거 아닌 거 절대 하지 마세요. 자, 정답은 일 번. 자, 저- 여러분들이 삼 번, 사 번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Stop. Let's go.